일단 베트남 유흥카페에 있는 육식두더지들, 그리고 찐따들, 범생들, 걔네들 개소리 믿지 마세요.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하는 소리 많습니다. 사박 오일 어디 갔다 오고 또 심지어는 가보지도 않아야 돼. 그냥 괜히 아는 척하고 싶어서 개소리 하는데, 어, 호치민으로 갈 거예요. 보통 남자들. 참고로 제 친구 중에 베트남에서 결혼해서 사는 애가 있습니다. 십몇 년째 됐어요. 그리고 제 친구 중에 또 한 명은 베트남에서 이 년 동안 일을 했어요. 제가 어떤 여행을 가든 어디를 가든 지도 보라 그랬습니다. 되도 않게 네이버에서 막, 막, 뭐, 어디 어디 모텔 좋은 곳, 강릉 볼만한 곳 이런 등신짓 좀 하지 말고 사리 판단을 하라고 이렇게 영상을 올려주면 사리 판단을 좀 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응? 좀 알려주면 좀 사리 판단을 해야죠. 사리 판단을 못해, 사리 판단을. 해변가에 이쁜 펜션 찾을 때 네이버 뒤지지 말고 지도 보고 해변 확대해가지고 그 해변 따라 해변 바로 옆에 있는 펜션이나 리조트 찾아보세요. 다 보입니다. 그것처럼 베트남도 이렇게 지도 봐요. 자, 지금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에 숙박할 거예요. 칠 군 지역에서 여기 숙박할 거예요. 일 군 지역에서 뭐 숙박하려고 하는 사람들 안 돼. 칠 군 가세요. 유흥은 일 군에 있지만 가야 될 곳은, 잠잘 곳은 칠 군입니다. 왜냐면 칠 군은 베트남은 공산주의예요. 당원이, 당원 말이 곧 법이에요. 내가 공중전화 박스에 핸드폰을 놓고 왔어. 그 딱 나왔어. 베트남 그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은 별로 안 그래요. 지금은 많이 개선됐어요. 옛날에 그랬어요. 불과 십 년, 칠 년 전만 해도 공중전화 박스에 내가 전화라고 핸드폰을 놓고 나왔어요. 그, 그 뒤에 기다리는 사람이 들어갔어. 그, 그 사람이 핸드폰을 자기 호주머니에 집어넣었어. 그 다 훔쳐갔잖아. 내가 놓고 간 거. 훔쳐갔다고 봐야죠. 어떻게 보면. 그럼 당원이 와. 그러다가 그 핸드폰에 내 이름이 안 적혀 있잖아요. 아, 그러면 그 끝이에요. 장난 아닙니다. 거기 나라는 그런 식이에요. 일 군에는 안 돼요. 일 군이 싸긴 싸요. 일 군은 육천 원, 칠천 원 밖에 안 해요. 같은 뭐 충분히 잘 만한 모텔. 하지만 어, 칠 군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안 걸립니다. 치외법권 비슷한 그런 게 적용이 돼요. 그 외국인 지역은. 베트남이 한국보다 이 국력이 약하잖아요. 그 보면 알지 않습니까? 미국인들 우리나라 가지고 범죄 저지르고 죄도 안 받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베트남도 어, 어떤 나라든지 자기보다 잘 사는 나라의 그런 외국인은 함부로 못 건드려요. 그 베트남은 일본이나 우리나라 사람은 잘 못 건듭니다. 일 군에 있으면 안 돼요.
일군은 뭐 한국인이랑 베트남 여성들이랑 여성이랑 같이 뭐, 뭐 꼬셔서 뭐 이유 어찌됐든 같이 모텔에 들어가는 걸 보잖아요. 그럼 옆에 상인들이 보고 신고합니다. 신고해서 걸리는 거예요. 그럼 당원 와서 바로, 바로 끌려가는 거지. 바로 끌려가가지고, 어? 뭐 합의금 얼, 뭐 돈 얼마, 아, 합의금을 그 여자한테 주는 게 아니라 당원한테 줘야 돼. 당원한테. 얘네들은 당원이, 당원, 여기는 부정부패 뭐 그런 거는 뭐 개념이 없어요. 돈 얼마 줘야 돼, 뭐 풀려난다 그러면 집에서 또 돈 보내줘야 돼. 환장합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칠 군 가세요. 말 들으세요. 칠 군 가세요. 자, 여기 칠 군이 요 지역입니다. 칠 군 지역이 되게 넓어요. 칠 군 지역이 되게 넓습니다. 이게 호치민 지도입니다. 칠 군은 요 밑에 있죠. 이렇게 넓어요. 그런데 어, 한국인 상점 많고 한국인 식당이 그냥 가면, 가면 한국이야, 한국. 롯데리아도 있어. 그냥 한국으로 된 그 가게 엄청 많아. 말 한마디도 안 통해도 상관없어. 칠 군 지역에서 우리가 이제 숙박해야 될 곳은 그 지역이 되게 좁아요. 어, 대학교 운동장보다 조금 큰 수준입니다. 딱 여기 요만큼이에요. 딱 여기 요만큼. 요거를 제가 확대를 해볼게요. 여기 이제 롯데마트가 있죠. 롯데마트 쪽에 있으면 멘붕이에요. 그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서 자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를 확대를 하면 요만큼입니다. 요만큼. 요만큼. 여기인데 왜 여기서 제가 이제 자라고 하냐면, 여기 지금 지시할 만한 게 있나? 여기에 그 유명한 그 퀸비 호텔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 유럽 가본 사람 알 거예요. 유럽 가면 뭐 그 나라에서는 거기를 호텔이라고 하지만 우리나라 수준으로는 좀 시설이 깨끗한 모텔입니다. 모텔보단 좋아요. 그냥 분위기가 뭐 모텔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모텔은. 여기에 퀸비 호텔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근처에 제가 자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면 왔다 갔다 하면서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거든. 그래서 이쪽에 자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어디에 묶어야 되냐? 이 지금 이게 어, 어디서 캡처한 거더라? 이게 부킹닷컴 거기 쪽에서 제가 캡처했던 것 같은데 거기인데 싸요. 얼마 안 해요. 옛날에는 오만 원, 육만 원 했어요. 지금은 근데 부킹닷컴이나 이런 사이트들이 많잖아요. 그 예약 사이트들. 그래서 가격 경쟁이 심해져가지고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이만 오천 원. 실제로 가면 이 가격 맞습니다. 베트남은 그 베트남 국민들은 이 본성이 선해요. 사람들이. 뭐 우리나라 중국 놈들처럼 막 오백 원짜리를 막 이만 원에 팔고 이런 게 아니에요. 걔네들은 사람이 선하기 때문에 좀 받아봐야, 바가지 씌워봐야 조금이에요. 요거 보고 딱 가면 이거 받아요. 어, 나 부킹닷컴에서 보고 왔다. 응? 이 돈 맞냐? 그러면 이거 받습니다. 절대 바가지 걱정 안 해도 돼요. 여기에 이제 퀸비 호텔이 있습니다. 여기 퀸비, 유명한 퀸비 호텔. 여기가 있습니다. 여기 대충 때워요. 대충 때웁니다. 명심하세요. 대충 때웁니다. 뭐 그리고 옛날에는 되게 괜찮은데 지금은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은. 여기 요가학원이라고 보이잖아요. 요가학원. 여기. 여기 바로 앞골목에 있습니다.
제가 책에 이제 넣었던 제가 그림인데, 여기에 이제 퀸비 호텔이, 이게 건물 딱 순서대로예요. 여기 퀸비 호텔 건물이 있어요. 여기가 뚫려 있습니다. 여기 지금 건물이 없어요. 여기 라시갈 호텔 있고, 섹 호텔 있고, 여기 미니스탑 편의점 있고, 미니스탑 편의점 바로 옆에 또 모텔이 있어요. 어디가 좋냐? 여기 근처에 있는 게 좋죠. 여기 근처에. 여기 근처에 있는 게 좋습니다. 여기 근처에. 어, 여기 미니스탑에 있는 모텔은 싼, 여기가 제일 싸요. 여기가 제일 싼데, 어, 여기 혼숙 됩니다. 여기 혼숙 됩니다. 여기. 여기 있는 모텔 대부분 다 혼숙 됩니다. 유흥 카페에 돌아다니는 그 개소리, 어디 중, 그 후 뚫는 소리, 그런 <laughs> 개소리 믿지 마세요. 다 됩니다. 여기. 그런데 여기 어디 갈까 되게 고민이에요. 그리고 막, 어, 막 사진 같은 거 보고 막 혼동돼요. 막, 아니 뭐 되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뭐 사진으로 보기에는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잘 모르겠고 막, 어, 하는데, 어, 여기 라시갈이죠. 라시갈인데, 딱 봐도 되게 작아 보여요. 좀 작습니다. 그냥 방이 되게 안 좋은 방처럼 보이죠. 뭐, 그리고 뭐 판단이 잘 안 됩니다. 어, 라시갈은 이제 이게 마음에 들어 저기 갈라 그랬는데, 여튼 판단이 잘 안 됩니다. 어디를 가느냐? 아, 그리고 하루에 만 원 이하의 그런 곳은 이렇게 좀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안 좋죠. 지금 좀 열악합니다. 열악합니다. 이렇게. 이게 만 원짜리, 만 원짜리 중에서 괜찮은 데도 있어요. 근데 요거는 아까 제가 말했던 그 지역이랑 좀 떨어져 있어요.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십이 년 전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친구랑 베트남 이제 놀러 갔을 때 친구가 오라 그래서 갔던 곳이 여기 오만 원이었어요. 오만 원. 지금 없어졌습니다. 여기 지금 없어졌어요. 근데 요 골목에 있어요. 예, 가보면 그 골목이 그 골목이 그 골목이에요. 전부 다 요 골목에 있습니다. 요 골목, 요 골목에. 그냥 인터넷에 찾아서 가보면 요, 여기고, 또 다른 데 거 찾아보면 옆에 보면 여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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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고 다 여기에요. 여기, 여기. 그리고 요 건너편에 여기. 여기 빨간색, 아니, 파란색 점 있는 곳이 이제 퀸비고, 요 다, 요 블록입니다. 다. 요, 요만큼 블록, 여기로 가면 됩니다. 예, 다시, 어디를 가면 되냐? 아파트먼트라고 있습니다. 아파트먼트 어디 있냐? 여기 있습니다. 여기. 딱 여기 있어요. 여기 아니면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가. 일 박에 이만 이천 원 밖에 안 해요. 혼숙됩니다. 당연히 혼숙되죠. 어, 가서 이제 현장에서 직접 부킹닷컴 찾아가지고, 부킹닷컴 현장에서 인터넷 핸드폰으로 찾아가지고 직접 가도 상관없어요. 예. 도착해, 여기서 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 직접 가요, 여기로. 그냥 공항에서 택시 딱 타고 지도로 그, 내가 이제 여기 아파트먼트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거기 주소를 보여주잖아요. 그럼 그걸로 바로 찾아가요. 이거는, 어, 내비가 없을 때도 그랬습니다. 내비가 없어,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없던 시절, 제가 처음 갔을 때 스마트폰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그 베트남은 이 공산주의라 주소 체계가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주소만 딱 보여주잖아요. 명함 주소만 보여주잖아요. 그럼 다 찾아가요, 택시기사들.
그 택시 타는 법은 인터넷 찾아보세요. 어떤 택시 타면 되나 안 되나. 그 공항에 있는 택시 중에 어 잘못하면 똑 봤으니까. 근데 그게 그 택시가 별로 없어요. 그냥 그 이름 뭐더라? 까먹었다. 여튼 그 파란 지붕 택시인가 그만 타면 됩니다. 아, 제가 혼동했습니다. 아파트먼트가 아니라 에스이씨씨 아파트입니다. 섹아파트. 여기입니다. 여기로 가면 돼요. 그리고 혼숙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모텔 이게 이 숙소 들어가보면 알아요. 그 가족들 단위로 일 층에서 사는 곳이 있어요. 그런 데는 안 되고 딱 가보면 이제 주인은 따로 있고 이제 베트남 현지인 알바들 써가지고 하는 데 있어요. 그런 데는 거의 다 됩니다. 거의 다 된다고 봐야 돼요. 칠 군 지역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는 다 됩니다. 그 유흥카페 그 도대체 누가 퍼뜨린 개소리인가 모르겠어. 제가 여기를 추천하는 이유는 이제 위치가 되게 좋아요. 퀸비모텔이랑 되게 가깝고 바로 옆에 편의점 있고 여기가 또 조용하고 무엇보다 가성비가 너무 좋아. 너무 싼 데는 좀 이상하다 그랬어요. 제가 두 군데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안에 시설이 되게 좋습니다. 시설도 좋고 가격 대비 시설이 여기가 제일 좋아요. 제가 뭐 베트남에 친구가 있는데 얼마나 많이 왔다 갔다 했겠어요. 여기도, 여기도 자보고 저기도 자보고 일군에서도 자보고 저기도 시골에서 잡았어요. 제가. 제가 여기도 잔대죠. 저는 가서 안 놉니다. 저는 한국에서 뭐 음란녀까지 만난 남자인데 뭐 여기 가서 왜 놀아요? 여기서 미쳤어요. 책 쓰러 갔습니다. 저는. 저는 가서 이제 여기 가면 다른 게 없잖아요. 딱 고립된 환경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 종이가 뭐냐면 이제 베트남 유흥요령을 다 이제 정리하기 위해서 제가 그동안 십 년 전부터 적었던 메모지를 다 들고 갔어요. 다 정리하려고. 근데 못하고 왔죠. 이렇게 식탁 테이블 있고, 식탁 테이블인 게 되게 중요하죠. 저처럼 일할 사람은 식탁 테이블이 필수예요. 저처럼 일할 사람은. 이거 없으면 겁나 불편하죠. 그리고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좋아요. 괜찮아요. 이게 통유리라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샤워부스 있고 깨끗하죠. 뭐 다음날 이제 공부한 거 담배는 겁나 펴댔네. 그리고 이제 같이 간 친구 이제 동생은 이제 옆에 이게 한 층에 방 두 개밖에 없어요. 이게 건물 자체가 우리나라랑 달라요. 되게 좁고 높게 짓기 때문에 요 방, 요 방. 그러니까 뭐 혼숙을 한다고 해도 뭐 여자 데리고 와서 여자끼리 만나기도 편합니다. 같은 방에 있으니까. 그리고 다른 한 층에 두 개밖에 없으니까 여기는 다른 데랑 어, 소음도 없어요. 다른 방에서 막 시끄럽게 떠들고 이런 거 들리지도 않습니다. 그냥 되게 좋아요. 그리고 앞에 길거리 풍경은 이렇습니다. 요렇게 골목에 이게 되게 많잖아요. 요렇게 조로록 있는 거예요. 거기가 바로 여기 아파트란 겁니다. 여기 일 번 추천. 여기는 좀 돈 많은 애들 있잖아요. 막 돈 많은 애들 막 좀 평소에 저기 어?
서울에 잘 때도 좋은 데서 자고 막 이랬던 사람들, 그런 형들, 그런 사람들이랑 가도 충분히 어 괜찮네 여기 할 만한 곳이 여기입니다. 그런데 난 진짜 가성비로 조지겠다. 여기, 여기 일 박에 이만 삼천 원 할 때도 있고 어 이만 팔천 원 할 때도 있어요. 직접 가서 여기서 돈 내면 이만 팔천 원, 삼만 원까지 받는데 부킹닷컴이나 아니면 더 다른 사이트에서 사면 이만 삼천 원, 이만 이천 원까지 떨어집니다. 그런데 일 박에 만 오천 원에 자고 싶다. 다음날 제가 같이 간, 저는 여기 계속 있으라 그랬어. 근데 같이 간 동생이 아이 더 싼 데 좀 있다 하면서 바꿨자 막 등신소리 해서 제가 바꿨습니다. 거기가 어디냐? 여기서 설명했던 요 미니스탑 있잖아요. 여기 요 미니스탑. 여기 이 층이에요. 여기, 여기 있는 모텔이 어, 만 이천 원밖에 안 해요. 만 삼천 원인가? 아, 만 원도 안 했나? 만 원이었나? 어, 겁나 싸요. 근데 여기도 혼숙됩니다. 여기도. 여기도 혼숙돼요. 여기도 섹 모텔은, 호텔은 여기 있죠. 여기서 이렇게 가서. 여기가 일 층이 미니스탑이라서 좀 편한 건 있죠. 근데 여기랑 여기 거리 얼마나 된다고? 여기 완전 가까워요. 여기도. 거기가 이제 내부가 어떠냐면, 음, 이렇습니다. 이거만 보면 잘 모르겠지만, 그냥 딱 들어가면 후진티가 딱 나요. 그 복도가 일단 너무 좁아. 엘리베이터도 되게 좁고, 엘리베이터 엄청 좁아요. 그냥 두 명 타면, 세 명 타면 꽉 끼는 정도? 그리고 이제 책 쓰는 공간도 열악해졌죠. <laughs> 열악해졌습니다. 책 쓰는 공간이 좁아졌어요, 벌써. 그래서 이제 방을 바꿔달라 해서 바꿨어요. 여기로 바꿨는데 똑같죠. 도치키친이 여기 조금 더 낫더라고요. 여기 베란다가 있어서 이쪽에서 바로 바, 바깥쪽으로 볼 수 있는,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여요. 근데 여기가 만 원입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뭐 추천하지를 않아요. 네, 퀸비 쪽이 보이진 않습니다. 나무에 가려서. 이거, 이런 것까지 찍었어요. 저는 항상 디테일하니까. 좀 추천할 만한 곳은 못 돼요. 왜냐면 여기가 이제 일단 향수 냄새 너무 많이 나요. 여기다가. 그리고 이, 이 벽과 벽이 너무 얇아서 옆, 이게 한 층에 방이 여섯 개인가 있어요. 그래서 또 옆에 소음도 들리고, 그러니까 이 위층에 대각선으로 있는 방에서 시끄러운 것도 들려요. 여기가 건물 자체가 잘 지어진 건물이 아닙니다. 여기는 좀 비추합니다. 아까 말했던 어디냐, 생아파트. 여기 묵으면 됩니다. 여기 그냥 여기 주소 저기 인터넷 쳐가지고 아셔가지고 그냥 공항에서 여기 가자 그래요. 그냥 제발 말 좀 들어. 가본 사람 말 들어. 여러 군데 다 돌아다니면 여기가 답이야. 여기가 제일 싸고 깨끗하고 혼숙도 되고 좋아요. 저는 가서 이렇게 또 책만 썼죠. 책 잔뜩 쓰는 거지. 옆에 그냥 커피랑 담배랑 먹으면서 가서 책을 열심히, 그러니까 갔던 사박 오일 동안 어떻게 해서든 저기 그걸 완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는데 베트남 유흥편을 어, 실패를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유명한 이제 퀸비, 지금 별로 안 유명해졌어요. 그냥 조그마한 모텔이에요. 아까 섹아파트 모텔 있잖아요. 그, 딱 그만한 크기 건물이에요. 일 층에는 이제 그런 곳이고, 이, 삼 층으로는 이제 모텔이고 그런 겁니다. 여기. 여기서 숙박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기는 이제 소위 말하는 그 관광지 거리예요. 관광거리인데 여기가 이제 우리나라 종로 같은 그런 곳이에요. 엄청 사람 많아요. 지금 사람이 없을 때 찍어서 사람 엄청 많습니다. 여기 앞에 이제 그 유명한 이제 이 씨씨클럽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예전 부가티 강남 잘 나가는 클럽이죠. 여기에 엘프녀들 많죠. 이쁜 애들 되게 많습니다. 제일 이쁜 애들은 여기 있다고 봐도 돼요. 거의. 근데 여기서 이쁜 애들은 뭐냐? 뭐 그냥 여기 안에서 놀아주고 같이 테이블 옆에 앉아서 놀아주고 돈 받는 애들 있잖아요. 뭐 데리고 나가는 건 자기 능력이고 그 꼬셔야 되는 거고. 당연히 여기 들어가는데 여기 우리나라 클럽이랑 똑같아요. 룸 테이블 돈 내고 잡아야 되고 아가씨 티신 따로 줘야 됩니다. 요 클럽 앞에 건물에 요게 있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있습니다. 이 클럽 건너편에 또 이게 되게 허름한 모텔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그 뭐지? 퀸비랑 비슷한 곳입니다. 여기가. 여기는 잘 모르죠. 현지인 아니면 모르는 곳이지 잘. 그런데 베트남 가서도 일을 하죠. 이렇게 컴퓨터 주문 들어오고 싹 이게 다 주문 들어온 거야. <laughs> 베트남을 가 있을 동안 이게 다 주문이 들어온 게 이렇게 많아. 사, 오 일 동안. 그거 이제 대, 한국으로 돌아가서 이제 다시 한다고 이렇게 다 했죠. 어디 가서도 일을 합니다, 저는. 근데 저렇게 일을 한다고 해서 저기 여행에, 물론 저는 책 쓰러 갔지만 뭐 방해되지 않아요. 뭐 우리가 뭐 투어 같은 거 하고 들어오면 일곱 시잖아요. 여섯 시에 들어와서 뭐 할 건데? 어? 한국말도 안 나오는 재미도 없는 그 테레비 몇 보다 삐 하다가 자는데, 아, 그 시간 동안 이렇게 하면 돼요. 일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예전에 이제 뭐 이쁜이 마사지샵, 건전 마사지입니다. 건전 마사지예요. 건전 마사지 이거는 지금도 아직도 있어요. 십 년 동안, 십 년 전에 여기가 소위 말하는 미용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쁘장한 여자애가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예, 뭐 거기서 뭐 그런 성매매나 그런 걸 하지 않습니다, 여기가. 그런데 여자애들이 여기가 영어도 잘하고 애들 수준이 있어요. 여기가 지금도 있더라고요. 십 년 전에 있었는데 지금도 뷰티살롱 레비. 여기 주소 찍어서 여기 가자 그러면 이쁘, 여기 있는 애들이 수준도 있고 이쁩니다. 근데 십 년 전에는 여기에 막 가면 그 이쁜이, 이쁘장한 여자애들, 이십 대 초반 이쁘장한 여자애들이 한 삼십 명, 사십 명 되는데 지금 가면 한 세 명, 네 명 있을걸요 아마? 뭐 베트남 가보면 알겠지만 어 그냥 말하는 원숭이 같은 그런 여자애들이 많아요. Thank you도 못 알아듣는 로컬 노래방 가면 그런 애들 많아요. 진짜 미치겠어. 애들이 수준이 너무 떨어져, 수준이. 근데 여기에 있는 애들은 이제 어 영어 공부하려고 일하는 애들도 있고, 너 뭐한, 넌 여기서 왜 일하니? 그러면 어 자기 영어 공부하고 싶어서 외국인들이 많이 와서 여기서 일한다 하고, 애들이 수준이 있고 되게 교양이 있고 애들이 차분하고 여성스러운 애들이 여기 많았어요. 여기 애들은 이제 다음날 만나자 그러고 꼬시면 여자애들 잘 넘어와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하겠지만 베트남 여자애들이 한국 남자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베트남 여자들이 생각하는 잘생긴 남자 기준에 한국 여자가, 한국 남자들이 되게 부합이 돼요. 베트남 여자들은 어, 코가 이렇게 일자, 콧등이, 코가 높고 낮으면 중요하지 않아요. 콧등이 이게 일자로 딱 쓴 남자들 있잖아요. 그, 그걸 보고 잘생겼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가가지고 나보고 자꾸 잘생겼대.
아, 내가 뭐가 잘생겼냐고. 그러니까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베트남에서 십구 년, 이제 오늘 올해로 십구 년 사는 걔한테. 그때는 십 년이었죠. 어, 왜 그러냐 얘네들. 그러니까 아, 그거 네가 코가 이렇게 일자라서 그 반듯해서 그래서 잘생겼다 그러는 거야. 얘네들은 그거 보고 잘생겼다 그래. 그러니까 아, 그래. 근데 근데 그때 같이 간 친구 두 명한테는 잘생 걔네는 잘생겼다는 말을 못 듣는 거야. 야, 쟤네는 왜? 그래서 걔 그때서야 제 친구들 코를 봤죠. 그러니까 끝에가 이렇게 코주부처럼 뭉툭하더라고. 제 친구들 둘 다 똑같이 둘이 똑같더라고. 그래서 걔네 둘도 알더라고. 너랑 나랑 코 똑같다고. 근데 그렇게 코가 이렇게 가다가 뭉툭한 거 있잖아요. 마치 코주부처럼. 그거는 얘네들이 잘생겼다 안 해요. 코가 일자면 얘네들은 잘생겼다 그래요. 그리고 베트남 가면 이 베트남 커피가 있는데 되게 맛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천십일 년도에 찍은 사진이네요. 공항으로 귀국할 때 체스메이랑 같이. 체스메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약간 이 약간 럭셔리 느낌도 약간 나면서 베트남 기준으로 베트남에서 이렇게 먹잖아요. <laughs> 그러면 베트남 테이블에서 이렇게 먹으면 겁나, 이게 칠천 원짜리인데 베트남 공무원 한 달 월급이 십팔만 원이에요. 요즘 올라서 이십이만 원 하겠다. 그리고 베트남에서 이렇게 메콩강 투어 같은 거 하지 마세요. 갈 데 없습니다. 전쟁으로 폐허가 됐어요, 호치민 쪽은. 그래서 그냥 황무지 황무지, 갈 데 없어. 투어 같은 거 하지도 마세요. 제가 갔을 때 친구가 갈 데 없어 했을 때, 아, 뭘 갈 데가 없어, 외국이니까 갈 데가 다 있, 있겠지 했는데 진짜 없습니다. 그래서 메콩강 투어 갔을 때 저렇게 또 이렇게 베트남 그때 유흥 십 년 전에 적었죠. 벌써 십 년 됐죠. 그 종이에 다 적는 거예요. 특징과 어떤 것들을 그 책에다 이렇게 다 적어서 항상 이렇게 들고 다녀요, 저 노트를. 메콩강 이렇습니다. 이거 뭘 볼까? <laughs> 여기 왜 투어하는데? 아, 진짜 이때 유흥여행 열심히 적었지. 아, 빨리 내야 되는데. 그리고 시골을 얼마나 못 사냐. 이렇게 못 살아요. 이렇게 못 살아요, 시골이. 지금도 이래요. 이렇게 못 살아요, 시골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가서 뭐 삼성 직원들 가서 깨끗한 원룸에 살잖아요. 그럼 얘네 이런 시골에 살던 애는 완전 타워팰리스지. 오면 완전 엄청난 그 펜트하우스죠. 그리고 베트남은 이렇게 북부지방 여자들이 이뻐요. 지금 얼굴을 공개할 수 없습니다. 십 년 전만 해도 공개하겠는데 지금은 인터넷이 워낙 발달됐기 때문에 공개를 못, 이렇게 이뻐요. 한국에 있는 엘프랑 거의 동급입니다. 어, 저기 베트남 유흥 카페 저기 유명한 어, 어디지? 아, 마사지샵 이름이 다이남. 다이남 가면 요 정도 급은 안 되는데 얘가 너무 이뻐요. 얘가 제일 이뻐. 제가 그때 만났던 애인데, 아, 얘는 그거 뭐, 그 뭐지? 그 길방으로 만났어요. 꼬셨어요. 근데 어, 얘 정도는 아니지만 요거 한 팔십 퍼센트 되는 애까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친구, 그때 베트남에 사는 친구 있잖아요. 걔 친구 여친이 운영하는 그 룸바입니다. 뭐, 뭐 그런 곳 아니고 우리나라 저기 바처럼 그냥 대화만 하고 옆에서 앉아서 술만 따라주고 그런 곳이에요. 근데 제가 말했, 몇 번 말했듯 전 세계 어디를 가도 공통적인 게 있습니다. 외모와 수위는 반비례합니다. 이 룸바에서 일하는 애들이, 얘네들이 우리나라로 치면 대학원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학, 아, 베트남에서 고등학생은 우리나라에서 대학생 수준인 거죠. 고등학교 졸업은. 베트남에서 대학생은 우리나라 석사이에요. 석사, 최소 석사. 영어 겁나 잘해. 소통할 때 얘네들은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사람 영어로 말하잖아. 얘네들 못 알아들어요. 발음이 달라. 적어야 됩니다. 종이에다가 뭐 대도 않게 대도 않게 찌질이다. 뭐 번역기로 뭐 있으니까 뭐 핸드폰으로 보여주면 되지 모르겠다 뭐 이러는데, 아유, 그래서 내가 그렇게 말하는 놈한테 종이 가져가야 된다 그랬어. 종이 가져가고 적어가니까 훨씬 빠르다 그랬어. 근데 금방은 뭐 필요 없어. 뭐 몰라. 뭐 핸드폰은 번역기 돌리면 되지 해서 말 안 통해서 뒤진 줄 알았습니다. 반드시 종이 가져가세요. 종이랑 펜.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 발음해서 들려주면 얘네들 못 알아들어요. 우리나라 발음이랑 얘네들 생각하는 발음이 달라요. 적어야 알아들어요. 적어. 그래서 얘, 얘랑 그때 적어가지고 이제 소통을 했죠. 얘 되게 이뻐요. 얘 되게 이뻤습니다. 얘. 얘 되게 이쁩니다. 한국인처럼 생겼어요. 그냥 한국인. 얘가 그때 스물한 살이었나? 기억이 잘 안 나. 여튼 결론은 뭐 베트남 뭐, 뭐 뭐지? 혼숙 안 된다 이런 헛소리, 예, 믿지 마시고 섹아파트 거기 검색해서 에스이씨씨 아파트, 뭐, 아파트입니다. 거기 가서 여기서 자세요. 여기가 깔끔하고 그리고 여기 취사도 돼요. 여기 콘도처럼 이렇게 가스레인지가 다 있습니다. 여기서 그 숙박하면 됩니다. 아까 제가 여기서 옮겼, 옮겼다 그랬잖아. 미스터 비츠. 거기는 취사도구가 없어요. 여기 취사도구가 다 있습니다. 여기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어요.